이번 영상에서는 R로 발음해도 왜 W같이 소리가 나는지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과 W의 명확한 첫 소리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R 발음은요, 입술 앞으로 내밀어지고 혀뿌리를 목구멍 쪽으로 당깁니다. 그리고 혀 끝은 천장에 닿지 않도록 R 하고 이렇게 입술, 혀뿌리 준비하는 소리, O 약간 으 하는 소리 있어요. R 하고 당긴 다음에 긴장 풀면서 R 합니다. R, R 이렇게요. 이 발음을 할 때에요. 혀 양쪽 끝이요. 어금니 안쪽에 닿습니다. 당겨서 R 한 다음에 R 하고 긴장을 풀지요. 이렇게 내는 것이 이 R 첫소리 발음이에요. 그리고 W는요. 입술을 동그랗게 모읍니다. 이렇게 좁게 모은 다음에 오 약간 또 준비 소리 있어요. 오 하고 펼치면서 우 합니다. 여기는 R, 예, 르, 리을 소리 들어갔고요. 여기는 우, 우 이렇게 소리가 나요. 명확하게 발음이 이렇게 다릅니다. 이 R 발음할 때는요. 어디에 집중을 하셔야 하면요. 혀뿌리에 집중을 하세요. 혀뿌리를 목구멍 쪽으로 당기죠. 그리고 윗니, 어금니 안쪽에 혀 양끝이 닿도록 R, R 이렇게 당기셔서 발음을 하는 거예요. 여기만 이제 집중을 하셔서 그 다음엔 W 발음을 하실 때는 입술, 입술에 집중을 하셔서 동그랗게 모았다가 펼치면서 워, 워 이렇게 하죠. 명확하게 다른 발음이긴 한데요. 이 R 소리를 혀뿌리의 긴장을 조금만 주고 풀게 되면요. R, R, 예, R, R 리을 소리가 아주 약화돼가지고 이 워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구별을 하셔서 발음을 하시려면 R 할 때요. 조금 긴장만 주시더라도 혀 양끝이 위에 어금니 안쪽에는 닿게 살짝만 하시더라도요. R, R 이렇게 하시면서 발음을 해야 아, 이 R 발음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비교하는 단어들 몇 개 발음 명확하게 강형으로 발음하고요. 좀 힘 빼고 약하게 발음을 해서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리다라는 단어지요. 혀뿌리 집중하셔서요. Run, run. 같이 해볼게요. Run, run. 그리고 이기다의 과거지요. 이겼다. 입술에 집중하셔서요. Won, won. 네, 이렇게 다르죠. Run, won. 그렇지만 약하게 발음을 하면요. 예, 혀뿌리 아주 그냥 살짝 긴장만 줬다가 풉니다.
목구멍 쪽으로 많이 당기지 않아요. 그러면 run, run 이렇게 발음하고요. 여기 이제 one도 when, when. 약하게 발음하면 유사한 것 같이도 들려요. 볼게요. Run, when. 예, 이런 식으로요. 그렇지만 분명히 리을 소리가 여기는 들어갑니다. 다음은 울리다 그리고 날개라는 뜻입니다. 네, R입니다. 혀뿌리 많이 당기셔서 ring, ring. 그리고 이제 wing입니다. 입술 집중하셔서 wing, wing. 네, 이렇게 발음되죠. 한 번씩 해볼게요. Ring, wing. 네, 다릅니다. 네, 약하게 또 발음하면 ring, wing. 어, 너무 유사하게 들리죠? 예, 그리고 다음은요. 타다와 넓은이란 뜻의 단어입니다. Ride, wide. 두 번 해볼게요. Ride, ride. 그리고 wide, wide. 네, 약하게 해볼게요. Ride, wide. 네, 이렇게 약하게 또 발음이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R로 시작하는 발음 단어 네 개만 더 연습해 볼게요. 무례한이란 뜻입니다. 강하게요. Rude, rude. 네, 약하게 합니다. Rude, rude. 네, 그리고 지붕이에요. Roof, roof. 약하게 roof, roof. 다음은 망치다 뜻의 ruin입니다. 두 번 같이 해볼게요. Ruin, ruin. 약형으로 하면요. Ruin, ruin. 네, 이렇게 발음하고요. 다음은 맞는 right예요. Right, right. 약형입니다. Right, right. W처럼 white는 아니지만 right, right. 아주 빨리 약하게 발음하면 리을 소리가 너무 약화돼서요. 꼭 white 하는 것처럼 잘못 들으실 수도 있어요. 마지막은 R로 시작하는 단어 세 개 들어있는 문장 같이 연습해 볼게요. 무례한 수탉 한 마리가 지붕 위에 있다 라는 문장입니다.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예요. R, R, R 이렇게 발음하죠. 혀뿌리 긴장하셔서요. 강하게 발음 먼저 해볼게요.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한 번 더요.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이제 약하게 발음해 볼게요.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예, 한 번 더요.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이게 빨리 발음할 때는 r, r 하는 소리가 약하게 그냥 r, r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A rude rooster is on the roof. 이런 식으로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